적을 처치했습니다.
챌린저 분들 강의 영상보다 규스터님 보니까 좀 더 그 눈높이가 더 잘 맞아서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.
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.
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도 브론즈였을 때가 있었고 실버였을 때가 있었고 골드였을 때가 있었고 플레였을 때가 있었고 다이아였을 때가 있어가지고 약간 눈높이 맞춤 강의? 그런 게 됩니다. 갈까? 나 갈게. 이게 드리프트지. 이게 드리프트지. 이게 드리프트인데요. 뭐야 이거? 피날레야? 피날레? 아, 그거 조이가 먼저 간다 얘들아. 조이가 먼저 간다. 조이가 먼저 간다. 안돼 안돼, 일로 가면 안돼! 미친놈아, 왜 글로 가? 죽여. 다시 돌아오잖아 돌아오잖아. 죽여! 죽여잉! 이것도 죽여잉! 그렇징. 이로 끌고연. 아, 개까비! 한 칸 먹고 싶다. 이거 솔직히 한 칸 먹어도 인정 아니냐? 먹어. 얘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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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 세트궁 쓰겠지. <laughs> 아이고. 내가 막아볼까요 님들? 아, 전령이 왜 날 때리냐. 아, 뭐야 뭐야?
사라집니다.
수면을 왜 쫓다 날리지?
이게 솔킬각인데요. 님들아, 정복자 영겁 내셔 두 개 아지르 개사기에요. 진짜로 무조건 하세요. 진짜로. 가자 이거. 가자 가자 가자. 애쉬 지켜. 야, 상대 개무리했다 진짜로. 상대 진짜 무리했다. 뭐하냐, 쟤 열매 먹는 거 개웃기네 사일러스. 피지컬! 아, 여랑랑. 야, 이거 이거 이거. 아, 핑와가 왜 바로 없어져? Nice. Nice! Nice! 오, 깜짝이야. 이거 맞을 뻔했다. 아, 너무 깊어. 어우, 챔피언 안 움직이는 거 봐. 죽어. 자, 영겁의 투네셔 떴죠? 지금부터입니다. 잘 보세요. 죽여. 아, 이씨야. 애쉬야. 근데 죽인 것 같은데? 이거 보자, 이거. 뭐야. 와, 잭스한테 다 죽었다. 나이스, 애쉬 kiting! Nice! Q 피하고! 리븐 텔 있잖아. 잡나? 나이스! 끝내! 아, 근데 위에가 조졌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봐. 잘 끌어들였잖아. 해봐. 오래 버티네. 왜 안 싸워? 아니 개 잘했는데. 야, 방금 그거보다 더 잘 못해. 이게 나야. 와봐 와봐. 가는 중 가는 중. 아니 아, 이렇게 위험하게 다녀. 아니 아, 내 핑 따르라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아, 내 핑 안 보이나? 애쉬 개 잘했다 진짜로. 야, 뭔가 안 좋은데? 나이스, 좋아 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지. 이젠 끝나. 끝나. 캐리! 여랑랑! 아, 진짜 캐리했다. 하드 캐리했다 진짜로.